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전도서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솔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찜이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여러 가지 대조를 보여줍니다. 이 대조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려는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인생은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나쁜 선택이 있고 좋은 선택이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좋은 선택은 믿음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은 균형이 있습니다. 절대 주권을 강조하면 자유로운 책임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반대로 책임만 강조하면 절대 주권이 우스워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인간의 선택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히 믿고 믿음의 선택을 하도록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룻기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전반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매 장마다 믿음의 선택을 강조합니다. 일 장은 룻이 하나님의 자녀되기로 선택합니다. 이 장은 보아스가 룻을 돌보기로 선택합니다. 삼 장은 룻이 보아스와 가까워지기로 선택합니다. 사 장은 보아스가 룻과 결혼하는 선택을 합니다. 그들의 선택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믿음 없는 선택도 있습니다. 룻의 시아버지는 고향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다고 고향을 떠나는 선택을 합니다. 그러다 망했습니다. 또 집안이 망했다고 어떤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떠나는 선택을 합니다. 그녀는 구원의 반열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 며느리는 구원의 반열에 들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으로 믿음이 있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선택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바른 선택, 좋은 선택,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선택을 이끄시고 그 선택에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풍성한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이를 위한 믿음의 선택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선택을 잘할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